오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 1232면에 있습니다. 다니엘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1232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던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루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지 않게 하냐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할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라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랴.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하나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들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에게 물을 자가 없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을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1절 말씀에 느부갓네살 왕이 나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갈대아 왕조의 창건자인 나보폴라사의 큰 아들이며 아벨과 마르둑의 아버지, 메디아 왕국의 아스티게아의 왕의 딸인 아미티아스와 결혼하였습니다. 왕의 계승자로 지목된 느부갓네살 왕이 되기 전부터 서남과 함께 주변 국가들을 정복하는 전쟁에 많이 참여하여 그는 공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혹시 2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갈그미스 전쟁에 대해서 설교하신 거 기억나시나요? 그 주변 국가들 그림을 보면서 그 주변 국가들에서 어떻게 전쟁이 이루어졌고 그 전쟁들을 통하여 어떤 승리를 이루었는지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본 기억들이 있을 것입니다. 있으리라 믿습니다. <laughs> 그 전쟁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이 큰 전쟁에서 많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들을 통하여 그는 왕에 오르는 그런 일들을 겪었죠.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을 이제 점령하고 포위하면서 두로 백성들을 13년 동안 포위로 하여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둔 것 안에서 우리가 아침에 계속 보고 있는 애가 말씀이죠. 예레미야 애가 말씀. 오늘도 참 마음 아픈 말씀을 여러분에게 나눠드렸는데 그 먹을 것이 없어서 아이들을 잡아먹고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를 탄식하고 그 눈물로써 그 상황들을 보고 있는 예레미야의 말씀 오늘 새벽에 나눴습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예레미야의 통곡된 말씀을 오늘 나눴죠. 그런 그 14년 동안의 그 포위 시간을 지나고 나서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을 대신 섭정왕으로 해놓고 그리고 시드기야가 애굽의 후원을 얻으며 바벨론을 그리고 함락시키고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그리고 그들을 포위하고 그 바벨론 포로로 시드기야 왕이 많은 사람들을 잡아간 사건이 1장부터 나와 있죠. 그리고 그 1장에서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 우리는 드디어 이 왕의 생각을 잠깐 엿볼 수 있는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많은 왕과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가운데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인 다니엘이 잡혀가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1장에서 보았듯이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 있는 많은 지식과 지혜들, 학문들을 배우게 되죠. 그리고 뛰어날 정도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이제 시작하는 그 부분에서 어떻게 이 이야기가 전개가 될지 서론 부분으로 시작을 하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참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면서 다니엘에게 위기가 찾아오죠. 그런데 그 꿈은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 때문에 1절 하반절에 보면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꿈 때문에 번민이 얼마나 컸던지 왕은 잠을 잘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우리가 1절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그럼 보통 우리는 5년 임기로 이제 대통령이 바뀌고 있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 된 지 2년이면 이제 앞으로 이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고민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포로로 잡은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며 그 땅들을 어떻게 해야지 자기가 좀 더 오래 이 땅을 관리하고 왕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번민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하면 이 꿈을 기억이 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바벨론의 지혜자들, 곧 박수와 술객과 점장이들, 갈대아 술사들을 모두 소집을 했습니다. 그들에게 자신의 꿈을 어떤 것인지 묘사를 하고 해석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들이 꿈의 해석에 대해서는 최고의 권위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왕의 꿈을, 주변 왕족의 꿈들을 해석하고 그들에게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그들의 삶을 왕궁 안에서 이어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참 악이 많으면 이런 거짓 선지자들, 술객과 그리고 이런 점쟁이들이 많아진다라고 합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 중에 지금 이 세대 가운데 이런 점쟁이들, 거짓 선지자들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어디인지 혹시 아십니까? 네, 가장 혼란스러운 나라, 네, 북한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공산국가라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북한에서 지금 많은 선지자들 아니면 꿈을 해석해주는 자들 아니면 점쟁이들이 많아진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북한 사회가 많이 흔들리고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정권에 나라에 의지하기보다는 어떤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 아니면 꿈에 대해서 아니면 자기의 점에 대해서 미래 일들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북한에 대해서 많이 기도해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런 많은 술객들과 점쟁이들과 갈대술사들을 모집해서 자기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 빨리 알아내라고 닥달을 하기 시작합니다. 무려 3번에 걸쳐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이 꿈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라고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을 추궁하고 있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제가 보기에는 머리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왕이 진짜일진 모르겠지만 이 꿈에 조금이라도 기억나는 부분을 그 술객들이나 점쟁이들과 갈대아인들에게 이야기를 했으면 그들이 아마 살을 붙여서 그 꿈을 해석을 해서 왕이여, 몇 년 뒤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은 어떠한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어떤 꿈을 꾸었는지 묘사를 하고 그 꿈에 대해서 해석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들과 갈대아 술사들은 엄청난 시련이 다가온 거죠. 자기들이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죽을 위기에 몰렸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지혜자들, 다니엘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이 꿈 앞에 매달려서 이것들을 해석해야 되고 자신들이 죽지 않으려면 어떻게든지 해야 되는 발버둥을 쳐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본문 12절 말씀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 마침내 진노하고 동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결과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지혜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죽을 운명에 놓이게 됐습니다. 유다 나라를 잃게 되었을 때도 극적으로 살아남았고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하면서도 간신히 살아남았는데 다시 한번 죽을 위기에 처인 다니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까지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네, 창세기에 있는 꿈쟁이 요셉이 기억이 날 것입니다. 네, 저만 생각나는 거 아니죠? <laughs> 네, 다 생각나시죠? 네, 요셉은 정직하였고 투명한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형들에 의해서 그 자색 옷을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형들이 죽일 위기 가운데 구덩이에 넣었다가 지나가는 사람에게 이제 팔게 되죠. 그리고 어찌어찌 하게 되어 왕의 그 꿈을 해석하는 그런 자리까지 오르게 되어 왕의 총리가 되는 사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을 평행선을 놓고 한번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사건은 처음 바로 왕의 꿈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이 어떤 꿈인지도 이야기하지 않고 이 꿈을 해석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두 가지 꿈을 그들의 그 왕국의 미래가 어떻게 나아갈 건지에 대한 역사를 바꾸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길 소원합니다. 우리도 꿈을 많이 꾸죠. 미스테리한 꿈을 많이 꿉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도 꿈을 꾸죠. 이 꿈을 굉장히 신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이 꿈을 굉장히 신봉하고 절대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꿈으로 모든 것을 다 진행하려고 합니다. 나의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에도 꿈을 통해서 결정을 합니다. 그것이 옳을 때도 있고 옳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결정하는 것은 마치 동전을 탕 돌려서 그것이 앞면인지 뒷면인지 구분하는 방법처럼 내 꿈에서 어떤 꿈이 나와서 나는 이 꿈을 따를 거야 라고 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을 꾼 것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는 데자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꿈에서 봤는데 현실에서 나 이 장면 어떻게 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며 경험하신 기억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참 꿈은 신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착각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미스테리한 것들을 쫓다 보면은 결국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원칙 가운데, 즉 신학적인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당시에 오늘 느부갓네살 왕처럼 아니면 바로처럼 꿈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구약 당시에는, 그리고 신약 시대까지 꿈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나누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이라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계시의 방법으로서 꿈이라는 수단은 이제 점점 줄어들고, 어떤 신학자들은 아예 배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우리가 얼만큼 신뢰하고 얼마나 믿고 있느냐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쓰여졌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썼지만 그 주제는 단 하나, 하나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우리 삶 가운데 성경을 통하여 어떠한 방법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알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꿈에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 않길 바랍니다. 한 3주 전인가요? 저희 2부 2시 예배 때 온 외부에서 오신 목사님께서 그 7에 대한 설교 전에 이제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잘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이 잠에서 깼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깬 시간이 7시 7분 7초였습니다. 그래서 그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버스를 타려고 정류장에 나갔더니 77번 버스가 오고 있더래요. 그래서 그 버스를 올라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내린 곳은 7번 정류장이 7번째 정류장에 있는 경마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마장에 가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7번 말에게 자신의 전 재산을 다 걸었다고 하죠. 그랬더니 7번 말이 몇 등 했다고요? 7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꿈을 내가 이것이 진짜 이렇게 해야 돼라고 따라가는 것은 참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있는 한 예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꿈이 어떠하든지 상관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말씀으로 해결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으로 해결받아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지, 내가 오늘 이런 꿈을 꿨다고 해서, 내가 이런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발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훈련 앞에 나아갑시다. 두 번째는 영원한 왕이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한 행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는 꿈을 꾸었고 그 꿈을 많은 술사들 그리고 점쟁이들, 많은 갈대아인들에게 그 꿈을 해석해 보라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점쟁이였거나 예를 들어서 그런 이 시대 당시에 왕이 여러분에게 이 꿈을 해석해 보라 라고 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말씀을 주면서 만약에 나라면 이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 답답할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고구마를 물을 안 먹고 세 입 정도 먹은 그런 속이 답답한 그런 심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갈대아인들은 고심하고 고심하다 왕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 10절 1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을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떠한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않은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라 한지라. 아멘. 네, 갈대아인이 정말 중요한 말을 하죠. 11절 말씀 후반절에 보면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라 한지라. 아멘. 육체와 함께 살지 않는 자들, 네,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네, 하나님이 떠오르죠. 갈대아인이 고백한 거예요. 네, 하나님이 아니면 절대 당신의 꿈을 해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당신이 절대 어떤 꿈을 꾼지 모릅니다 라고 고백한 거죠. 당대의 최고 지식인인 갈대아인의 고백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그 육신을 가진 그 어떤 자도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때문입니다. 우리는 전지전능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커다란 문제든 작은 문제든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가 이제 자녀를 키우시잖아요. 저도 이제 아이가 셋이 있는데 처음 강대 석상에서 <laughs> 처음 이제 말씀드리는 거네요. 이제 어제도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 이제 거실에 있고 둘째랑 셋째가 방에서 놀고 있는데 아빠 하고 부릅니다. 그럼 달려가서 무슨 일이야 하고 보면 둘이 투닥거리고 싸우고 있어요. 그럼 싸우지 마! 그리고 이제 옵니다. 네, 또 자녀가 아빠 하고 부르면 안 갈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안 갈 어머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이런 아버지가 되신다고요. 하나님, 저 정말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저 정말 너무 아파요. 하나님, 괴로워요. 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면 응답 안 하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은 능치 못함이 없음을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런 아버지와 평생 동행하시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